하하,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혀싸움이라는 게임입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샥, 샥, 샥. 오, 벌써, 오, 우와, 이거 뭐야? 저는, 이 사람 죽여야 될 것 같은데? 오, 승리. 이 LJW 갔다. 죽여. 오케이. 오, 연승이 현상금까지 나왔다고? 헐, 대박. 오, 이 사람 한국인이야? 오케이, 한국인 죽여야지. 보내고. 나 꽤 잘한다. 우와. 이거 피하면 되는 거고. 어야. 갔다. 오케이. 예수. 티디딩 소리가 나는데? 자, 대시까지 있는 거 보면. 야, 뭐, 조선 축구인데, 효가? 야, 싸움 이렇게 하는 거야. 친구야, 봐봐. 기본 혀도 이렇게 이길 수 있다고. 야후, 말이, 와, 연승 3kill 너무 쉬운데? 와, 이게 혀싸움이에요, 여러분들? 오, 저거 뭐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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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물 같은 거로 막. 나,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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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저기요. 찔린다고요. 네. 너무 좋은데요? 자, 저도 이 턱을 누르면은 다른 혀로 바꿀 수 뭐예요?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거. 야, 야, 이거 뭐고, 이거 뭐고. 오케이, 나이스. 너무 간단하죠? 자, 두 번째로 바꿔볼게요. 네, 지금 저는 이벤트에 참가했습니다. 혀 굴리기? 멈춰라는 혀도 있나요, 여러분들? 우와. 뭐 이거? 와, 아니, 뭔데, 이게? 이거 승, 나이스. 나도 캐리어.
너 어떻게 써, 스킬? 와, 아이, 대박인데요? 이요. 모든 걸 다 내어 찍네요. 우와, 이게 어떻게 가져요? 돈 많이 벌면 되나? 헛다. 오. 여러분들. 헐, 나 졌어. 졌는데 어떡하죠? 그게 그냥 진 건가? 두 번째로 바꿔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혀는 쓰레기라는 혀였습니다. 쓰레기라는 혀는 뭔가 쓰레기를, 이거 뭐야? 우와! 우와, 우와, 우와. 아, 진짜 쓰레기네. 말대로. 쓰레기를 통을 던져버리네. 하긴 사기는 좋은 건 모르겠는데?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지, 혀싸움을. 그래서 플레이할 줄 모르시네요. 죄송해요. 뭐 이거? 와, 날라가는데 장난하고? 자, 이제 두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혀는 바로 넉백이라는 혀인데요. 응? 뭐야? 쓴 거야? 맛있어 보인다. 맛있어요. 혀가 아주 맛있네요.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이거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땅굴박이다. 한번 써볼까요? 이 사람한테? 아, 이게 이 스킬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안녕. 바이바이, 두바이야. 뭐 이거, 뭐 이거, 뭐 이거. 조인이 어딨어? 폭주 간다. 내가 폭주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자, 사실 저 고수였고요. 상어. 이 사람은 바로 상어를 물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쿨, 어? 나 아까 전에 감히 이겼다. 좋아했지? 축구하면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? 양식 제대로? 쿨 여기 있네. 쿨. 쿨, 니만 잘한 거 아니야.
안녕히 계세요. 어, 뭐야, 딴 사람 죽였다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진짜 클 죽여야 되는데. 그대로 복수해주는 편이라. 오, 이건 뭐야. 아, 나 이거 뱀파이어지? 오케이. Nice. Bye. <laughs> Bye bye 두바이야. 이 사람 지금 친구야. 바이. 수고. 수고. 어여, 나만 애들 노린다 좀. 핫? 어여. 나 잘못 저지했어. 하다. 와. 네네. 저번 이벤트 얻었던 쌍. 빠빠. 뭐. 안녕. 상어 내가 한 번 더 물어줄까? 상어는 저기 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? 저? 정답! 뽕! 뽕! 카카카카카카카카. 마침 지금 시우씨도 오셨어요. 상어였으면 이때 재밌을 것 같은데? 와. 상어를 좋다. 시원시원한 타격감이네. 상어가. 아. 죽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이 몬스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몬스터는 말입니다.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계속 죽여. 뽀! 사람들을 계속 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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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사람을 때리면 훨씬 좋고요. 왜냐면 누구도 방해를 안 해주니까. 어디서 클린 저기요. 몬스터가 변신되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드리쇼. 클 아까 저를 죽인 사람이요? 야, 나 너무 웃긴 거 충격이었어.
쿨이 있거든요. 쿨 이기로 가볼까요? 저기요. 그래, 쿨. 나 쿨, 내가 너만 이기고 싶었다, 진짜. 여자에게 당하는 일이 저는 혀싸움을 한 후로 많이 없었거든요. 거의 처음으로 여자에게 당한 것 같아서 좀 화났습니다. 그래서 폭주 좀 했어요. 몬스터 보셨죠? 헐, 셋이다. 오, 이 사람 다시 쿨 돌아왔어. 나 죽이려고 돌아왔어. 죽음의 산이다. 그래서 저만 노리는 거 없죠. 무섭다니까, 쿨이. 나만 노리는 거 아니구나, 죄송. 하지, 요. 뭐? 아, 나 체력이 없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대로 숨은 다음에, 왜 누가 쿨 죽여줬어? 오케이. 나. 헐, 죽었다. 갑니다. 와. 쿨아. 오케이. 쿨 바로 잡아버리고. 문어, 빠바바바바. 문어야 부럽죠, 여러분들? 메롱하는 겁니까? 바이, 바이, 바이. 시우씨도 혀싸움 하거든요. 이 사람들에게 문어를 한번 보여줄까요? 뻥! 무료자를 그래서 이렇게 떼 죽이면 안 되는 거야. 그냥 걸어도 되네요. 뭐야 이거. 핫다! 핫! 죽어, 나 죽어. 이 사람들은 와, 나 죽었어. 문어여도 별로 안 좋아요. 나는 제가 쓰고 싶은 혀는 혼돈 이번에 새로 나왔더라고요. 한번 써볼게요. 자, 이 상태. 아, 넉백 같은 현대. 네, 기본혀도 좋은 것 같은데? 그냥 기본혀 빼고서 내가 <laughs> 곱하기 3이 된 적이 없어요. 친구야. 아, 중력을 거스린다. 혼돈의 손. 나 노래할 수 없어. 난 노래하는 거 극혐이야. 난 노래를 진짜 잘 못 부르겠어. 어? 먹잇감이 뻥! 이거는 멈춰있을 때 좋겠네. 어떤 사람이 지금 잠수하고 있다? 딱 와서 여기 어떤 사람이 이렇게 딱 잠수하고 있어요. 잠수하고 있을 때 여기서 이거는 종류 딱 좋겠네. 근데 움직이는 사람들과 같이 할 때는 너무 불리하면. 헐, 나 모르고 일로 왔어. 이렇게 해서 노릇노릇 잘 구워지면 어떻게 될까? <laughs> 궁금합니다. 아, 체력이 쭉쭉 간다. 오늘은, 네, 그래서 오늘은 혀싸움이라는 게임을 한번 즐겨봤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바이.